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공이오 앞산축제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머리 하늘 닿는 바닷가 사람아, 이 넓은 땅이 보이지 않더냐. 머리 땅을 닿는 바닷가 사람아, 저 푸른 하늘 보이지 않더냐. 있다고 잘났고 없다고 못나도 돌아갈 때 빈손인 것을 못하게 말없이 웃다가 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가게나. 자, 여러분 아시면 같이 불러주세요. 머리 하늘 닿는 바닷가 사람아, 이 넓은 땅이 보이지 않더냐. 머리 땅을 닿는 바닷가 사람아, 저 푸른 하늘 보이지 않더냐. 있다고 잘났고 없다고 못나도 돌아갈 때 빈손인 것을 못하게 말없이 웃다가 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가게나. 좋다. 있다고 잘났고 없다고 못나도 돌아갈 때 빈손인 것을 못하게 말없이 웃다가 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가게나.
구름처럼 흘러들 가게나. 감사합니다. 와, 마이진 세 번만 외쳐주시겠어요? 하나, 둘, 시작! 감사합니다. 와, 대구 앞산축제가 정말 규모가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커서 너무나 놀랬고요. 우선은 먼저 너무나 놀랬습니다. 그리고 잘생겼다. 네. 앞서 노라조 선배님보다 좀 잘생겼나요? 여자가 그런 소리 듣기 쉽지 않은데. <laughs> 네, 혹시 마이진을 아십니까? 우와, 감사합니다. 앞에 분들은 모르시는데 그냥 되게 환하게 웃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 제가 이런 큰 규모의 엔딩 가수를 맡는다니 참 이게 오래 살고 볼 일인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퇴장하시는 분들은 어디 가시는 거죠? 어디 밥, 밥 해주러 가셔야 되나 봐요. 네. 여러분들 오늘 이공이오 앞산축제 정말 즐겁게 즐기고 계십니까? 어떤 게 제일 즐거우셨어요? 마이진 보는 게 제일 즐거우셨어요? 저는 지금 현재 진행형인데요. <laughs> 네, 아니 정말 앞서 가수분들이 어, 공연을 해주시는 동안 어느 한 분 내 편, 내 편 이런 게 없이 너무나 축제를 즐기고 계시는 모습을 저는 영상으로 보면서 먹는데 너무 뿌듯한 거예요. 그래서 어, 저 할 때도 소리를 정말 많이 질러주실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보니까 오늘 이렇게 소리를 지르시고 집에 가시는 그 순간 성대 결절이 다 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수위 조절하시면서 성대를 조금 <laughs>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요, 제가 이제 한 곡을 더 전해드릴 건데요. 어, 너무나 제목이랑 저하고 잘 맞는 곡이에요. 몽당 연필이라는 곡 들어보셨습니까? 네, 그래서 아시면은 흥얼흥얼 따라 불러주시고요. 마지막 가사 여기 하나만 저랑 같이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에요. 내 이름 석자는 써놓고 갈라요 라는 곡이 있습니다. 자, 그 마디만 여러분들께서 함께 불러주시면 이 몽당 연필이라는 곡이 아마 긴 연필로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몽당 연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뒤에 분들도 잘 들리시나요? 자, 손 들리시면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달고 다른 인생이라 비웃지 마소. 이 한 세상 닳지 않고 어찌 살겠소. 가느다란 몸뚱이로 태어났지만 굵은 글씨 몇 글자쯤 적고 싶었소. 서툰 인생 삐뚤빼뚤 쓰고 지우고 내 목숨이 줄어드는 줄도 모르고 달아지고 부러지고 반토막 나는 몽당 연필 같은 내 인생, 그래도 미련이 남아 아직도 욕심이 남아 내 이름 석자는 써놓고 갈라요. 달고 다른 인생이라 비웃지 마소. 이 한 세상 닳지 않고 어찌 살겠소. 가느다란 몸뚱이로 태어났지만 굵은 글씨 몇 글자쯤 적고 싶었소. 서툰 인생 삐뚤빼뚤 쓰고 지우고 내 모습이 줄어드는 줄도 모르고 달라지고 부러지고 반토막 나는 몽당 연필 같은 내 인생, 그래도 미련이 남아 아직도 극심이 남아 내 이름 석자는 써놓고 갈라요. 자, 여러분 다 같이요. 내 이름 석자를 써놓고 갈라요. 오, 감사합니다. 노래 괜찮으셨어요? <laughs> 아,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니, 그나저나 현역가왕에서요, 혹시 저를 보시면서 와, 마이진이가 요 노래 좀 하는 거를 나는 한번 여, 이 자리에서 듣고 싶다 하시는 곡 있으세요? 네? 여기서 옹이! 옹이! 그리고 또 옹이. 제가 여러분들을 못 보고 있는 건가 지금? 자, 옹이를 제일 많이 좋아하시고 여기서 자, 여기서를 그럼 한번 제가 한 소절을 먼저 들려드릴게요. 하, 잠시만요. 가사가요. 둘, 셋. 아, 미련 같은 건 이제는 사치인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네, 다음에 또 아까 옹이도 해주셨는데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네, 여기. 와, 정말. 네, 어떤 거요? 빈손. 어머니 첫 번째 부른 게 빈손인데 어디 갔다 오셨어요? 어. 호탕하게 원 없이 웃다가 으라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들 가겠나. 배가 들어온다 배 들어온다 언젠간 이런 날 올 줄 알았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여러 곡을 마이진이 불러줬으면 한다 하는 곡들이 그래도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몽단 연필 이후로 한 일 년 정도, 일 년 조금 넘었나요? 네. 새로운 신곡이 나왔습니다. 네, 여기서 못지않은 댄스를 준비를 해서 왔는데요. 어, 설운도 선생님께서 작사, 작곡을 해주신 곡입니다. 사랑의 리콜이라는 곡입니다. 여러분 제목이요? 네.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나는 이 순간으로 돌아가고 싶다 하시는 날, 날이 있을까요? 그때 그 시절. 리콜이 된다면 지금 생각이 안 나시죠? 보통 제가 다른 행사장 가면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저는 남편 만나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라고 <laughs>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아니에요. 그래도 옆에 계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또 과거에 한 번쯤 돌아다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들려드릴 저의 신곡 사랑의 리콜을 부를 겁니다. 우리 댄서 엠라드 팀과 함께 할 건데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산도리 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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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면 한 번 더 널 볼 수 있을 텐데 추억도 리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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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면 한 번 더 그 시절로 갈 텐데 잔인한 세월의 추억은 가슴에 남아 아직도 널 잊지 못하고 이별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아. 너를 떠나보낸 이후로 단 하루도 잊지 못하고 너 생각에 눈물이 난다.
네 꼴이 된다면 만나고 싶다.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잔인한 세월의 추억은 가슴에 남아 아직도 널 잊지 못하고 이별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아. 너를 떠나보낸 이후로 내 사랑아, 나의 사랑아, 너 얼마나 생각했는지. 네 꼴이 된다면 만나고 싶다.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이 꼴이 이 꼴이 된다면. 네. 여러분 너무 죄송한데 저 진짜 물 한 번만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 이 춤을 추기까지 제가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요, 굉장히 숨이 안 찼습니다. 근데 올해가 바뀌고 앞자리 수가 바뀌다 보니 숨도 차고 관절에도 막 뚜두둑 소리가 나는 것 같고, 여기 다 저보다 어리신 분들이니까 잘 모르실 거예요. 그렇죠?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 제 뼈 마디가 쑤시고 아프고 발을 디딜 때마다 악악 소리가 나는 거는 아유, 여기 젊으신 분들은 아무도 몰라요. 저만 알지. 여러분들도 제 나이 돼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래서 항상 건강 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제가 또 너무 감사한 분을 이 무대에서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대구에 행사가 있어서 왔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또 그 행사를 보시고 어, 좀 마이진 씨가 다시 한번 왔으면 좋겠다 라고 또 저를 추천해주신 우리 조재구 구청장님께 다시 한번 진심의 말씀을 전하면서, 혹시 제가 어 감히 아까 오다가 이제 신유 선배님 할 때 올라오시던데 저도 감히 좀 구청장님을 모셔도 될런지요? 될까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근데 되게 질투가 나더라고요. 예, 선배님 하실 때는 나오시고 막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자, 다 같이 조재구! 조재구! 죄송합니다. 아니, 저보다 어리셔서 관절이 좋으실 것 같아서 한 번 더 <laughs> 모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국민 여러분 즐겁습니까? 네. 마이진 씨 좋아하시죠? 네. 지금 옆에서 보니까 땀을 뻘뻘 흘리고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미스트롯에서 아주 현역, 현역가왕,
자, 총장님 내려가세요, 이제. <laughs> 저 여기 엔지, 엔지.
아, 현역가왕,
현역가왕, 현역가, 예. 현역가왕이요.
그건 관, 그건 관계없고, 하여튼
현역가왕. 아니, 관계가 없어요. 여기, 이거 되게 위험해요.
대한민국, 대한민국 트롯 여왕에서는 최고 아닙니까 지금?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 늦게까지 기다린 이유는 누구 때문에 기다렸습니까? 제가 사실 지난주에 대구 라이온스 연차대에 좀 초청했으면 좋겠다 해서 와서 행사를 하고, 가수들이 틈이 있어야 되는데 육 개월이나 있어야 온답니다. 절대로 못 온다는 거 우리 남구 국민들이 열망하고 있으니까, 오늘 두류공원에서는 뭐합니까? 지금 대구시 축제를 하고 있는데 그 뭐 장윤정이가 <laughs> 누구고 뭐 오고 다 왔다는데 거기 안 가고 여기 오신 이유는 마이진 씨 보러 온 거 아닙니까? 맞습니까? 여러분 마이진 씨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 남구 구정에도 많은 협조 부탁드리고, 지금 뭐 여러 가지 국정, 우리 국정이 조금 혼란스럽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남구가 국민들이 이 잘 뭐 이렇게 오늘 즐길 수 있고 이런 날이 오는 거는 구청장이 <laughs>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 마이진 씨 끝까지 우리 많이 또 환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 네네. 와, 아, 옆에서 뭘 하는, 뭘 하고 있었군요. 옆 동네에서. 네, 아. 근데 네! 가수님 와요?
아, 신경 쓰지 말라고요? 아, 아니, 신경, 아니, 전혀 안 써요. 저는 앞산 축제밖에 몰라서 대구에는 앞산 축제밖에 모르고 뒷산이 있는 것도 저는 몰랐어요. <laughs> 네, 저는 앞을 좋아합니다. <laughs> 네, 다시 한번 이공이오 앞산 축제 너무나 축하드리고 또 우리 구청장님을 비롯한 우리 여기 대, 아, 대구 남구청에 몸을 담고 계신 우리 선생님들, 직원분들 다시 한번 노고에 깊은 감사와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박수 한번 드릴까요? 근데 우리 여기 직원분들이나 높은 선생님들도 중요하지만 우리 또 남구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정말 제가 이런 곳도 올 수 있고 또 여행 삼아도 오실 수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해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잘 지켜주실 거죠? 아, 목소리가 작은데요. 잘 안 지켜주실 것 같아요. 잘 지켜주실 건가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메들리가 한 곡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마지막까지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면 무조건적으로 앞사람, 옆사람, 뒷사람 눈치 보지 마시고 앞산 축제인 만큼 앞에 있는 마이진을 보고 그냥 무조건 신나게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좋습니다. 마지막 갑니다.
Three, two, one, let's go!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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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 열차야. 짠짜자자잔 짜짜 어둠을 뚫고 야간 열차야 가자. 지금껏 살아온 모든 것 버리고 너희에게 몸을 실었다. 스쳐가는 불빛 따라 지난 날들이 하나둘 떠오르며 내 슬픈 눈물 모아 던져버린다. 길게 누운 철길 위로 짠짜자자잔 짜짜 어둠을 뚫고 야간 열차야 가자. 하!
내 양말 신고 내일을 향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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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 열차야. 좋다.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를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방울부터 새로 스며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야, 여러분 다 같이요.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나 이름 이름은 조재구. 하! 좋다. 하! 하! 숨겨면 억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동서하라 부르리. 아싸싸싸싸 더 이상 참지 못할 그리움을 가슴 깊이 물들이고 수줍은 너의 고백에 내 가슴이 뜨거워 터지는 화산처럼 막을 수 없는. 여러분 다 같이요. 동서하여 가자.
아리아리아리 홍보 쓰리쓰리쓰리 홍보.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뭐라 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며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은 하늘에서 내려주신 천생연분일세. 여러분 다 같이요. 아리랑 쓰리랑 아라리가 나구나. 얼씨구 아리아리아리 동도 쓰리쓰리쓰리 동도. 아름다운 이 세상에 몸 아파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자, 여러분 멋지게 사세요. 멋지게 살아보세. 멋진 인생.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